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뭐 이렇게 따로 어 제가 뭘 공유해 드릴까 하다가 평상시에 매일 하는 그런 붓 관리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하는 방법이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냥 저는 되게 소박하게 조그맣게 그리잖아요. 근데 그 그림을 그릴 때 항상 붓을 이렇게 닦는 게 사실 되게 귀찮은데 안 하면 까먹으면 또 잊어버리니까 이걸 그때그때 하는 편이거든요. 이게 되게 되게, 되게 조그마한 이런 붓들을 저도 방금 그림을 그렸었는데 이렇게 작은 붓들을 사용하고 나서 어, 우선은 비닐 장갑을 손에 낍니다. 근데 비닐 장갑을 안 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네, 비닐 장갑을 낀 다음에 비닐 장갑을 안 끼고 막 급하게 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이제 손이 계속 이렇게 유화물감에 노출을 많이 시키기 때문에 어, 길게 봤을 때 별로 인체 안 좋은 것 같아서 나름의 또 비닐 장갑을 딱 끼고 그 다음에 휴지로 처음에 닦습니다. 걸레로 닦으면 가장 좋은데 뭐 어차피 버리는 게, 쓰고 버리는 게 가장 편하니까 이렇게 휴지로 닦고요. 휴지로 이렇게 붓 끝에 묻어있는 이런 덩어리들을 닦아내죠. 다 여러분들 너무 시시할 수도 있어요. <laughs> 이런 영상은 좀 시시할 수도 있는데 그냥 혹시 궁금하실까봐 그래서 이렇게 곱게 닦아냅니다. 어, 쓰던 나이프도 그냥 닦아주고요. 일 차적으로 그냥 휴지에 닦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붓들을 어, 붓세척제 있잖아요. 붓세척제. 이런 붓세척제가 있습니다. 이런 세척제에 살짝 담가 놓고요. 근데 너무 오래 담그지 않아요. 바로바로 씻어서 붓이 막 엄청 갈라져요. 그 유화는 그 수채화랑 다르게 덩어리로 이렇게 그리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끝이 이렇게 막 갈라지죠. 그죠? 붓 갈라지는 영상을 위에 오른쪽에 보시면 한번 어떻게 복구하는지 예전에 올려드렸는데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바로바로 그리고 바로바로 닦아요. 시간은 많이 쓰지 않고요. 그냥 이렇게 대, 대충 닦습니다. 그 다음에 또 아까 휴지에다가 이렇게 닦으, 닦은 상태에서, 근데 여러분 걸레가 제일 좋아요. 사실 걸레는 보풀애기 같은 거 안 일어나니까 따로 붓 끝에 이렇게 이물질이 묻지 않는데, 아, 급하게 계속 해야 되는데 걸레 막 너무 묻어있고 이러면 너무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이거를 이제 물에 비누 이렇게 세, 그 세척용 뭐 비누도 있지만 그냥 세수 비누에 이렇게 비벼가지고 물에 헹군 다음에 그 다음에 내일 그리실 거면 어느 정도 건조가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리시면은 최고 좋고요. 근데 사실 저는 그냥 이 정도만 닦은 상태에서 그립니다. 이게 붓세척제가 휘발성이라서, 어, 이렇게 그냥 기존 해외 아티스트 분들도 계속 이런 식으로 닦고 바로바로 놓고 이 상태로 또 그리면, 어, 몇 시간 지나면 이제 좀 약간 건조가 되기 때문에 사실 물에 많이 닿지 않게끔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간단하게 이렇게 매일매일 관리하시면서 편안하게 유화 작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하는 방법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저는 좀, 어, 귀찮아서 <laughs> 물에 세척을 안 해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페인팅 하세요.